안녕하세요. 모두의 성공을 기원드리는 마인드셉터입니다. 여러 사람들을 만나다 보면 계속 생각나는 괜찮은 사람이 생깁니다. 친구이건 선배이건 후배건 어르신이건 저 사람과 나의 사이는 조금 더 특별한 느낌이 들고 무언가 서로에게는 보이지 않는 기류가 흐르는 듯한 기분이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역시 그 사람은 하며 그에 대한 기대도 충만해지죠. 그런데 꼭 이런 사람에게 서운한 감정이 생깁니다. 왜 그럴까요? 또 어떻게 이 감정을 극복할 수 있을까요? 영상을 시청하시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 서운한 감정을 만든 상대는 자신이 생각하는 친밀한 관계의 사람입니다. 친하다고 생각이 들지 않으면 서운할 일도 없습니다. 상대가 나와 거리가 좀 있다고 느끼거나 별로 친하지 않다는 느낌이 들면 상대가 나를 이해해주지 않거나 내가 좋아하지 않는 행동을 해도 크게 기분이 나빠지지 않죠. 반대로 이 사람은 나를 알고 있다는 생각이 들고 내가 정을 많이 줬던 사람이라면 약간의 실수라도 무언가 섭섭하고 내가 생각하는 것만큼 그는 나를 생각해주지 않는다는 생각이 느껴져서 급속도로 서운한 감정이 커집니다. 그리고 내가 이러한 감정을 느끼듯이 상대 또한 비슷한 감정을 느끼게 됩니다. 서로 삐지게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 이 관계는 친밀해진 거리만큼 멀어지기 시작합니다. 모르는 것보다 못한 사이가 될 수도 있죠. 원인은 상대에 대한 기대 때문입니다. 상대가 나를 이렇게 생각해 주겠지. 상대가 나에게 이런 행동을 해주겠지. 상대가 내가 싫어하는 무언가를 알고 있겠지. 내가 이렇게 말해도 상대는 이렇게 알아주겠지. 이러한 모든 기대들이 내가 상대에게 서운한 감정을 느끼게 만드는 요소들입니다. 즉 서운한 감정이라는 것은 내가 기대해서 실망한 감정과도 같습니다. 그러니 상대에 대한 기대가 클수록 상대에게 받는 서운한 감정이 커지는 것이죠. 우리는 상대방에 대한 기대를 하지 않아야 합니다. 내가 준 것은 깔끔하게 잊어버리고 받은 것은 기억하고 상대에게 감사한 마음만 가져도 서운한 감정은 많이 없어집니다. 만일 자신이 상대방보다 어린 사람이라면 상대가 나를 이렇게 챙겨주겠지, 혹은 상대가 내게 따뜻하게 대해주겠지, 반겨주겠지 등의 생각은 버리는 것이 좋습니다. 서운한 감정은 특히나 나이가 어리거나 계급이 낮은 사람에게서 많이 생기는 감정인데요. 그들이 높은 사람에게 원하는 기대가 있기에 더욱 서운함을 느끼는 것이죠. 그리고 윗사람은 낮은 사람에게 절대 서운해해서는 안 됩니다. 윗사람이 삐지는 순간 아랫사람은 배려해주지 않습니다. 아랫사람이 서운함을 표출하면 윗사람은 들어주고 해결책을 만들어줄 수 있지만 아랫사람은 윗사람의 서운함을 들어주기 쉽지 않죠. 연인 관계에서도 삐진 애인이 연상일 때만큼 최악인 상황이 없습니다. 윗사람이라면 서운해도 표출을 하시면 안 된다는 점을 반드시 기억해 주세요. 아무튼 상대방에게 서운함을 느낀다는 것은 기대감이 있어서죠. 상대방에 대한 기대를 최대한 줄이고 상대방이 서운함을 표출해도 자신의 서운함을 절대 보여주지 마세요. 우리가 이런 영상을 보고 해결책을 찾으려는 까닭은 상대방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싶어서잖아요. 상대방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이런 노력을 들이지 않고 그냥 연락을 단절했을 것이니까요. 상대와의 관계를 오래 지속하고 싶다면 한쪽이 서운함을 표출할 때 다른 쪽의 사람은 절대로 서운함을 표출하지 마세요. 이것이 상대에 대한 서운함을 극복하는 유일한 방법이라는 사실을 꼭 기억해 주세요. 서운함을 말한다는 것은 상대도 우리가 들어주고 고쳐줄 것이라는 기대를 하기 때문입니다. 상대가 고칠 것 같지 않다면 서운함을 말하지도 않겠죠. 그보다 좋은 방법은 상대에 대해 서운한 감정이 자신만의 감정이라는 사실을 파악하고 상대와 사귄 이유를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 그 사람의 장점을 보고 친해진 것입니다. 아, 이 사람 괜찮다 싶어서 서로 기대를 하게 된 것이니까요. 처음의 감정을 잘 생각해 보세요. 나중에 시간이 많이 흘러서 생각해 본다면 그때의 서운함은 정말 아무것도 아닌 경우가 많습니다. 객관적인 시선에서 보면 그만큼 별것이 아닌 일이었다는 말이죠. 내가 너무 상대를 좋아해서 기대를 하게 된 것이고 내가 상대에 대해 관심이 많아서 내게도 관심을 많이 줬겠는데 그렇지 못해서 생긴 감정인 서운함. 그 서운함은 우리 스스로 만든 감정이라고 꼭 인지해 주세요. 잘 생각해 본다면 상대는 큰 잘못이 없죠. 자신의 감정을 잘 생각해 보시면서 문제의 원인과 해결책을 스스로 찾아보세요. 무언가 답답한 감정이 많이 해소될 것입니다. 상대방을 향한 화살을 자신에게 돌려보면 새로운 생각이 드실지도 모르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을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마인드 셉터였습니다. 모두 건강하시고 부자 되세요.